목감기가 심해 쇠쥐에 고춧가루를 탔습니다. 눈 떠보니 늦은 저녁입니다. 취한다.
안녕하세요. 어디 갈까요?
아무 데나요.
네? 좀 작은데 조금만 크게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파이난. 아, 그건 1번님 찍은 건데. 오케이, 파이난. 제가 파이난이 거의 고향 같은 곳이죠? 제가 거기서 많이 죽었거든요. 자, 화이팅. 없나? 나 못 봤는데. 혹시 봤어요?
못 봤어요.
못 봤어요.
오케이. 아유, 네. 몇 번님 얘기하신 거지? 방금? 4번님하고?
3번이야, 3번.
오케이. 알겠습니다. 오? 나이스. 사운드. 하나 더. 야, 이거 사람인데? 안 와도 돼요. 총 없는 애들이었어. 어? 이상한 소리 들린다? 응? 이게 무슨 소리죠? 진동 소리인가? 응? 저만 들리는,
야, 말 좀 해.
아, 아, 미안, 미안.
이거 저만 들리는 거예요? 띵, 뭐, 등.
네, 들려요.
그죠? 이거 누가 방귀 낀 거예요?
아니, 아니야. 제 알람 소리인데.
아, 알람 소리예요? 아, 나 방귀 낀 줄 알았네. 아, 미안해요. OS.
아, 어떡해.
아니, 뭐 낄 수도 있죠. 뭐 원래 다 그거 하는 거잖아요. 4배 필요하신 분?
이것은 당신의 아이템!
뭐야 또? 아니, 그만하면 안 돼요?
아니,
아니, 그냥 화장실 갔다 오시면 안 될까?
잠시만요.
야, 진동 꺼.
아, 껐어, 껐어.
그냥 화장실 갔다 오세요. 부끄러워하지 마시고. 괜찮아요.
아, 진짜.
저 보시다. 저 먹으러 가야 되는데. 빨리 가죠, 빨리. 저 먹는 사람이 임자. 누가 먼저 오나. 오, 1번님. 1번님, 양보는 없어요.
뭐야, 뒤에 또 있어. 나이스. 3번. 나 M4가 없는데? 아니, 저 뭐야, 방구 낄 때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마이크 꺼놓으시는 거예요?
아니야?
아, 말이 없으셨어.
저 방구 안 꼈는데.
아, 그렇죠. 진동. 아, 오케이. 이해할게요. 자, 3번, 4번님 빨리 오세요.
네.
1번님은 같이 가요. 1번님 조금만 텐션 조금만 낮춰서. 1번님 북캠 갈라 그러죠. 전진 같이 도핑 다 같이 하고 갑시다. 나 도핑 중. 자, 달립시다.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요?
네.
뭐,
오늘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. 진짜 100%.
오.
제가 새로운 환경에 있는 곳으로 일을 하러 갔거든요.
네.
그래서 거기가 그 믹스커피랑 그 타먹는 커피 있잖아요.
네.
네.
그 커피만 있는 거, 그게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저는 달달하게 설탕 커피 좋아해서 그 믹스커피 말고 그 커피를 컵에다 넣고 물을 부었어요. 옆에 보니까 시럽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시럽을 3번을 짰어요.
네.
그리고 그 다음에 저은 다음에 마셨거든요. 그랬더니 맛이 좀 이상한 거예요. 그래서 커피가 하고 봤더니 처음 보는 브랜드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3번을 짜 넣었거든요. 그러고 나서 보니까 그게 뭔지 아세요?
뭐예요?
그 손 세정제.
와,
나 그거 6번 짜 넣은 거 내가 그거 마셨다니까.
헐,
아니 무슨 시럽을 옆에다 둬야지 그 커피 옆에다 그걸 놔둬. 나 아무 생각도 없이 그거 넣었는데.
<laughs>
와, 내가 그거 쪽팔려서 어디 얘기도 못하고 오늘 처음 얘기한 거예요.
아, 근데 은근 그런 경우 많아요. 막 손 세정제랑.
아, 그래요? 어. 아니, 그게 외국 커피라서 소주 맛이 아니라, 아, 원래 이런 커피인 줄 알았어. 난 단맛이 안 나서 그것 때문에 그랬지.
음.
왜 단맛이 안 나는 거야? 나 이 생각만 했어. 저 뒤에 보시다. 와, 저는 오늘 체험 겪었어요.
음.
아, 이런 경우가 사람들이 있구나. 나만 그런 게 아니라.
네, 막 시럽 손에 짜가지고 바른 사람도 있고.
아, 바로 바른 사람. <laughs> 바르는 건 좀 낫다. 난 마셨는데. 그 알코올. <laughs> 내가 한 번 마시고 나서 단맛이 안 나서 <laughs> 내가 3번 더 짜넣었다니까.
간 소독했네요. 아, 진짜.
열받아. 보시라도 잡아야 되겠다. 아! 화난다. 갑자기 얘기하고 나니까 화가 확 나네.
자기장 안으로 산책 갈까?
뭐야, 왜 이렇게 다정하게 얘기해? 사운드.
이거 뭐지? 보판인가? 왜 보밖에 안 나오지?
그러니까요.
네. 나는 기분은 좋은데 내가 많이 잡아서. 말이 없는 거니까 다들 기분 나쁜 것 같은데 이제 봇 안 잡을게요.
네?
아, 사운드 이거 봇이다. 나 안 잡을게요. 왜 안 가? 다 여기 있어. 이 사람들 뭐야? <laughs> 다 여기 서 있는 거 봐. 이 사람들. <laughs> 봇 확인하고 잡으려고. 이 사람 너무하네. 와, 몇 명이야? 14명. 어디 가야 되지?
죽을 빼고.
잠깐만, 지도 좀 보고. 아, 여기까지 갈까요?
네.
일단 예, 핑 찍은 데까지 갈게요.
네.
표시된 위치로 이동.
이제 3명씩만 잡으면 저희 치킨 먹거든요.
어, 좋다.
응.
여기서 자기장 한 번만 보고 갈게요.
네.
네, 괜찮죠? 저 총소리. 아, 저 1번이 간다. 1번이 가는 거 아니죠? 가는 거야? 가는 거야? 가지마. 가지 마세요. 저기요.
어, 가요?
1번이 갔는데? 그러면 어쩔 수 없어. 여기서 손 흔들어줘. 조심히 가라고.
파이팅.
오!
음.
뭐야. 사운드. 뒤 보급 떨어졌다. 여기 보급.
Watch out!
한 번 더. 사운드. 야, 비켜, 비켜. 아니, 못 들어가지. 이 사람.
아, 잠시만.
<laughs> 나 꼈잖아.
응.
자, 보급.
어어어. 야,
연막 쳐줄게요. 1번님.
네.
알람.
아, 야.
아, 어.
이 사람들 연막 치니까 달려가는 거 봐. <laughs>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?
안전하게 먹어야죠.
뚱뚱인 듯.
연막도 내가 쳐준 거 아니야. 자기가 친 것도 아니고. <laughs> 아, 잠깐만. 자기장 한 번 더 봐. 자기장이
진짜 어이없다. 개초딩 진짜.
왜 누가 초딩이에요?
4번 초딩이에요.
4번 초딩이야?
야, 너 나랑 동갑이잖아. 그럼 너도 초딩이네.
개소리 하지 마. <laughs> 내가 더 많잖아.
<laughs> 뭐라고?
내가 더 많잖아.
뭔 개소리야.
아니, 또 선생님 앞에서 뭐 하는 짓이야?
우리 동갑이야.
아, 미안합니다. 이런 거 안 통하네.
봐봐.
아, 죄송합니다. 안 할게요. 왜 깜짝이야. 아, 왜 이래. 이거 봐, 1번이 화났잖아. 에이. 자, 1번이 핑 좀. 다 잡았네. 핑 안 찍어도 돼요.
Watch out!
저기 보인다. 저기 있다. 저기 하나 더 있어. 저 핑 찍은데. 조심 조심. 살금살금.
와우. 1번님 유튜버세요? 뜨뜨뜨뜨 유튜버 아닌가?
그런가요?
응.
그 사람은 컴배하지 않나?
아, 뜨뜨 팬이시구나.
어, 그냥 포스터를 기도하다, 이번 판 진짜.
오케이.
나 한 게 없어.
나 2킬밖에.
아까 방금 꼈잖아요.
그 4번이고요.
아, 그래?
야, 너잖아.
아, 미안해요. 오해했네. <laughs>
3번이에요, 3번.
개소리 하지 마.
근데 나 부탁 있는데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?
네.
아니요.
에? 아, 뭐야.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는 거야?
아, 해봐요.
일단 해봐요. 들어주는 건 나중이고.
네.
네.
그런 거예요?
들어보고.
어, 알았어요.
어떻게 알았지?
그럼 일단 내가 딜을 해야 되겠네. 아, 나 유튜브 조그맣게 하고 있거든요.
아, 진짜요?
아, 대박.
네. 진짜 조그매요. 구멍가게 정도?
닉네임 뭐예요?
제 닉하고 똑같아요.
아, 똑같아요?
아,
예.
야, 캡처해놔.
늦은저녁, 역할 때, 키읔 받침.
대박.
오케이, 오케이.
100명도 안 돼요. 뭐야, 1번님 화나신 것 같은데?
그럼
아까부터 화가 나 있었지?
구독해놔야겠다.
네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아니, 나 맞다.
아, 홍보가 못 잘리죠, 그럼.
내가 어디까지 내가 그 얘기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, 아, 이제 혹시 제가 이 영상 유튜브에 써도 괜찮은지 그건 모르러 보려고 그랬는데.
어이, 참.
아,
우리 뭐 한 거 없지?
예. 아니, 제가 한 얘기가 있어갖고.
어,
아, 오케이.
<laughs> 왜요?
아, 써요, 써요.
반응해 주셨잖아요, 아까. 근데 유튜브 써도 괜찮을까요?
이번 판. 네.
네.
네, 제가 친추해놓고 다음에 영상 올라가게 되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오케이. 이게 다 보신데?
나대야지, 그럼.
한 명 남았다. 아마 1번님이 잡을 거야. 근데 나 오랜만에 되게 재밌게 한 것 같아. 웃으면서.
저도요.
사람들이 마이크 잘 안 키거든요.
초반에 킬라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.
예. 아, 내가 정상인지 아닌지 확인을 한 다음에 킬라고. 아니, 있다 보면 말하는 사람도 미친 사람들 많더라니까요.
아유, 그것도 있긴 하고요. 근데 원래 먼저 켜요.
예.
둘이 이렇게 있으면.
맞아.
아,
혼자서
근데 이번 판은 좀 조용했어, 좀 많이.
Marked a location. Enemy 공격해!
오케이. 자, 1번님 달려가요. 오, 1번님.
어딨다가.
근데 4번님 알고 핑 찍은 거예요?
여기 집, 네, 여기에서.
아, 소리 들린다. 이거 봐, 1번님 끝낸다 그랬잖아.
음, 멋있었다.
나이스. 뭐야, 잘생겼잖아, 사진이.
응.
아, 자괴감 드네. <laughs> 아, 1번님 사진 포샵한 거 아니죠? 아, 재밌었다.